안녕하십니까. 저는 김해울산초등학교에 다니는 사 학년 김도윤입니다. 이번엔 기권과 오존층에 대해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발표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기권이란, 두 번째는 기권의 층상구조, 세 번째는 기권의 역할과 오존층, 네 번째는 오존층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가 할 일의 순서로 발표드리겠습니다. 기권이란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층을 뜻합니다. 기권은 온도 변화에 따라 네 개의 층으로 나뉩니다. 첫 번째, 열권은 높이 약 팔십 킬로미터 이상의 층입니다. 공기가 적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큽니다. 극지방에서는 오로라를 볼 수 있습니다. 열권에서는 인공위성이 지구 주위를 공전합니다. 중간권은 약 오십 킬로미터에서 약 팔십 킬로미터 사이의 층입니다. 중간권은 대류현상은 일어나지만 수증기가 거의 없어 기상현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. 중간권 위쪽에서는 유성을 볼 수 있습니다. 상층권은 대류권 계면에서 약 오십 킬로미터 사이의 층입니다. 오존층은 자외선을 흡수합니다. 대기가 안정되어 있어 비행기가 이동하는 길로 사용됩니다. 대류권은 지표면에서 높이 약 십일 킬로미터까지입니다. 대류현상이 일어나고 수증기가 있어서 기상현상이 일어납니다. 전체 대기의 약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대류권에 있습니다. 다음으로 기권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권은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를 제공합니다. 이 기체들은 온실효과를 발생시켜 지구를 따뜻하게 유지시킵니다. 그리고 오존층은 상층권에서 오존을 많이 포함한 대기층입니다. 오존층은 해로운 자외선을 차단시키는 역할을 합니다. 하지만 오존층이 많이 파괴되고 있습니다. 오존층 파괴 원인으로는 프레온가스가 주요 원인인데, 이 프레온가스는 냉장고, 헤어스프레이, 에어컨의 냉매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존층을 보호하기 위해 헤어스프레이 사용을 자제하고 에어컨 대신 선풍기를 쓰겠습니다. 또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고 자전거와 도보를 이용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